어, 어, 아, 어, 네, 네, 됐어요. 오, 뭐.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쉽지 않네, 세팅하기가. 오, 깜짝이야. 소리 이렇게 커. 잠깐만요. 아, 이게 <laughs> 취직에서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세팅, 세팅, 잠깐, 세팅 이슈 때문에 잠깐. 아니, 게임하면 잘 보이시죠? 채팅 설정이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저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오- 오늘 처음 와가지고 아직 간단한 인사 나눴는데 첫날이라 이게 좀. 아, 안녕하세요. 원래 채팅창이 원래는 보이는 게 정상이지 않나? 더 바꿔야 될 거 있나? 혹시 여러분들? 지금 됐죠? 캠, 캠 했고 채팅창 튀었고 또 있나 또? 다 했죠, 이 정도면. 아, 땀이 다 나네. 큰일 났네 이거. 됐고 됐고 됐고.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은 게 처음이라 이게 좀 어, 어색하고 막 굉장히. 와이디비는 그 제가 유다빈 밴드 팬인데 그거의 이제 약자입니다. 저번에 맞아요, 콘서트도 다녀왔습니다. 다들 인사는 했는데 아직 방배정 아직 안 했습니다. 오늘 오늘 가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숙소도 아직 안 가봐서 진짜 완전 처음이라 오늘. 네, 빠르게 오겠습니다. 잠깐만 잠깐 중단했다가 빠, 빠른 세팅하고 있어요. 된 것 같은데요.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진짜 다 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신입입니다. 키어 팔, 팔십, 팔십구입니다. 백구십 가면은 너무 커 보이니까 팔십구입니다.
케이티 폴로 화이팅.
팔십구. 제가 일부러 줄이는 게 아니에요. 실, 실제로 팔십구입니다.
웰컴.
아, 진짜, 진짜 팔십구예요, 여러분들.
왕큰 왕귀여우시네요.
백구십은 진짜 아니고 진짜 팔십구입니다. 이게 채팅이 근데 이게 <laughs> 채팅이 되게 되게 빠르네. 원래, 원래 채팅이 이렇게 빠른 게 적응이 안 되는데.
와, 드디어 됐어.
아니, 이 시간대에도 이게 이렇게 많으면 이게 쉽지 않은데. <laughs> 뭐 이것 또한 이제 익숙해지지 않을까요? 야구 케이티 팬이냐고요? 저 야구를 안 봐가지고. 근데 또 수원의 케이티가 또 유명한 건 아는데, 근데 또 수원하면 또 케이티여가지고 제 또 고향이 또 수원이라. 요즘은 근데 배구에 빠져가지고 배구 프로그램 뭐냐 하는 거 있는데 되게 재밌, 재밌더라고요. 뭐 근데 입문한, 입문할 정도는 아닌데 프로그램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쉬는 동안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사실 운동을 그렇게 잘하지 않아가지고 몸 쓰는 거에 좀 재능이 없어서. 아, 운동을 막 엄청 싫어하진 않는데 사실 운동을 그렇게 잘하, 잘하는 느낌이 아니에요. 근데 운동을 안 해서 그렇지 이게 또 막상 하면 또 잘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불리온에 있을 때 불 선수 운동 안 시켰냐고. 불리온에 있을 때는 조금씩 했는데 불 선수 운동을 시키진 않고 그냥 자기 몸 자랑만 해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 맞아요. 새로운 산책 코스도 찾아야죠. 제가 운동은 안 해도 걷는 건 좋아하는데. 커즈 선수랑 런닝이요? 런닝 잘 할 수 있으려나? 저, 저 한 일 킬로미터만 가도 힘들어 죽을라 하긴 하는데 중간에 나고만 되면 다행이긴 한데 걷는 건 좋아합니다. 근데 뛰는 건 안 좋아하는데 걷는 거는 진짜 좋아합니다.
오, 깜짝. <laughs> 소리, 목소리 왜 이래. 만나봤습니다. 일 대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되게 좋으신 분이던데요. 되게 착하시고 좋은 말도 해주시고. 치지직을 저 원래 인방을 잘 안 봐가지고 치지직을 처음 보라, 봐서 후원할 때 이제 수, 그 뭐냐 수분 좀 해봤는데, 근데 또, 또 금방 또 적응합니다. 근데 이런 건 또 공포 게임이요? 저 공포 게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저는 막 무서워하진 않는데 저는 좀 그 뭐냐 잘 놀래가지고 심장이 약해서. 롤 말고 다른 게임이요? 요즘은 다른 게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뭔가 그러니까 다른 게임에 흥미가 잘 안 생겨서. 예전엔 다른 게임 많이 했는데 두루두루. 요즘은 다른 게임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잠깐만요. 어떤 만화 캐, 저 요즘 그러니까 아 이게 치, <laughs> 채팅이 너무 빠르니까 이게 정리가 안 돼. 나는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보자면은 쉴 때는 일단 그냥 누워있거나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요. 만화 캐릭터는 만화 캐릭터. 아 이게 근데 이게 이런 말 그렇지만 제가 그 뭐냐 포덕이어가지고, 아 제가 디지몬은 알지만 제가 그렇게 자세하게 잘 몰라서 제가 포덕이라. 근데 물론 디지몬도 압니다. 근데
보성이 형한테 디지몬 좋다 하면 바나나우유 사주며 참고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좋은 팁 감사합니다. 나중에 얻어먹어야겠다. 다들 꿀팁 점수가 이게 경력직들이 말이 안 되네 이게. 디지몬 저는 근데 사실 디지몬은 잘 몰라요. 근데 파닥몬은 아는데, 그러니까 몇, 몇몇 개는 아는데. 최애 포켓몬이요? 저는 전룡 제일 좋아합니다. 제 추억이 가득한 챔- 캐릭터라. 아구몬, 파닥몬 다 압니다. 그건 제가 압니다. 아니 근데 룸메이트는 확정이에요. 근데 그거 어디 누 어디서 나온 소식이에요? 근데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 저도 모르는 이 룸메이트 소식을. 아 진짜요? 근데 제가 또 네, 뭐냐 퍼펙트 선수랑 또 내적 친밀감이 또 장난 아니기 때문에 또 하이프 한방한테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저 하이프 선수가 친해지기 쉽지 않다고 하긴 했는데 자기 팔아먹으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자기 팔아먹어서 어떻게든 친해지면은 재밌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네. 동규랑 승민이 둘 다 성격이 둘이 친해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동규한테 원래 이제 겹친이 있는 사이는 서로 욕을 하면서 친해지는 거다. 그래서 그냥 제 욕하라고 했어요. 제 욕을 하면 승민이가 좋아 죽을 거다. 그럼 이제 그렇게 이제 같이 이제 욕하면서 친해지는 거죠.
근데 저도 좀 저도 좀 근데 그거여가지고 저도 좀 낯을 많이 가려서 친해지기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뭐야? 아, 한 달 동안 이제 한 달 동안은 방에서 아무 얘기 없다가 <laughs> 좀 친해지다 보면 이제 금방 친해지지 않을까요 또? 저 엠비티아이, 어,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피 아니면은 아이엔에프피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S, F, 에스에프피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워크샵을 가야 좀 친해지지 않을까요? 원래 이- 그런 워크샵 같은 거 가야 또 금방금방 친해지고 또 말도 트고 이러는 거 아닐까요? 술 그렇게 잘 마시진 않아요. 그렇게 잘 마, 잘 마시진 않습니다. 누워있는 거 좋아하죠. 그냥 누워있는 거 좋았습니다. 누워 좋아합니다.
동네 아, 뭐냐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제 그거더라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선배더라고요. 또 선배님이 있어가지고 또 엔믹스 요즘도 좋아합니다. 이번에 나온 노래가 또 잘 나와가지고 원래 노래 틀어놓는데 아직 로, <laughs> 로그인도 안 했고 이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노래도 못 틀어서 뭐냐 저녁 방송 때 틀겠습니다. 민트 초콜릿을 민트 초콜릿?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그러니까 주면 먹는데 제 돈 주고는 안 사 먹는 것 같아요. 엔믹스 노래는 영더 스튜핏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긴 해요. 네, 반응이 되게 맛집이네요 여기. 노틸러스 스킨 지하세계 노틸러스 아니면은 우주성기사 노틸러스 두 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하면서 가장 재밌는 챔프요? 사실 서폿에서 재미 찾기 쉽지 않긴 한데 바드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서폿에서 재미 찾기 쉽지 않아서 또 라인이 이게 또 라인인지라. 서폿은 사실 한타가 재밌어요. 사실 서폿은 한타가 재밌어요. 한타. 아니 아직 하나도 안 아직 아직 말 한 번도 못 섞어봤어요. 차차 이제 말 섞으면서 친해지면 되죠. 원래 첫 그거부터 친해질 수 없어요 원래. 차차 이제 대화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친해지는 거죠. 근데 얼마나 걸릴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뭐 게이머들끼리 게임하다 보면 또 금방 친해지죠 또. 근데 아마도 <laughs> 저는 그냥 적당히 먹습니다. 다 그냥 밥 한 그릇 정도? 엄청 많이 먹지도 않고 딱 그냥 공깃밥 한 그릇 딱 먹습니다.
폴루 선수 모델링 팩 해본 적 있나요?
<laughs> 도네소리, 도네소리 싫어? 모델링 팩이 근데 뭐예요? 근데 정확하게 그냥 그 얼굴에 하는 팩 같은 거 얘기하는 건가? 사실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얼굴 팩 같은 거 뭐 한 번씩 해봤는데 모델링 팩은 처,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거는? 아 진짜요? <laughs> 관리를 엄청 열심히 하시는구만.
밤에 잠 안 오면 승민이한테 재밌는 얘기해달라 하면 잘 들어준대요.
<laughs> 좋은데요? 그거 확인했습니다. 제가 또 잠을 그렇게 잘 못 들어가지고 재밌는 얘기 좀 들어야겠다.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했어요. 한 이제 보는 거는 되게 옛날부터 봤는데 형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게임은 좀 한지 오래됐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고요? 저는 이제 제가 한참 롤을 굉장히 열심히 할 때 한 중학교 이, 일, 이 학년 때 근데 이제 그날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코로나가 터져서 이제 밖에 안 나가다 보니까 집에서 롤만 하다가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제 그러게 됐습니다. 저 사실 될 줄은 몰랐는데 원래 지망을, 하- 지망은 하긴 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온라인 연습생 하다가 오프라인 가서 열심히 했는데 어쩌다 이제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 뭐냐 형이 둘인데 큰 형이랑 뭐냐 아홉 살 일곱 살 차이 납니다. 좀 늦둥이여가지고 맞으면서 크진 않았는데 좀 오히려 나이 차이가 나가지고 오히려 좀 잘 뭐라 해야 될까, 잘, 잘 예쁨 받으면서 큰 것 같은데요. 막 그렇게 싸우지도 않고 오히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게 싸우는 느낌보다는 그냥 좀 그래서 그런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저 혼나죠. 또 혼도 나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형들한테 이제 대드는 구조가 안 나와서 그냥 일방, 그치, 일방적 일방적 혼남이긴 하죠. 저도 근데 사실 옛날 노래 아- 많이 알아가지고 공일오비 알죠?
공일오비를 아시나요?
공일오비 이젠 안녕합니다. 졸업식 국룰 노래이긴 하죠. 사실 그 노래밖에 몰라요. 근데 저는 근데 옛날 노래도 좋아해서 살짝 발라드를 좀 잔잔한 발라드 좀 좋아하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저도 근데 그런 노래 좋아합니다. 좀 옛날 노래. 요즘 무슨 노래 듣지? 요즘은 제가 밴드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요즘은 밴드류의 음악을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한로로 노래도 많이 듣습니다. 제이팝도 많이 듣습니다. 제이팝 많이 들었었는데 잘 요즘은 잘 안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군것질이요? 요즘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그러게요. 요즘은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어제 스케일링을 어제 오랜만에 치과를 갔는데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스케일링이 오랜만에 하니까 좀 아프더라고요. 스케일링 원래 그렇게 아팠나 근데. 그래서 그래서 받아가지고 지금 살짝 이실이 좀 아이스크림 같은 거 안 먹고 있습니다. 살짝 지금 절제 중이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은 사실 아이스크림은 다 좋아하는데 저는, 저는 샌드류 아이스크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샌드류 좋아합니다. 네, 살짝 그런 그런 류 좋아합니다. 살짝 빵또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찰떡 아이스 맛있죠. 찰떡 아이스도 좋아합니다. 붕어 싸왕코도 좋아합니다. 근데 사실 아이스크림은 전 다 좋아해가지고 가리는 게 없어서 아이스크림 그냥 주면 먹습니다. 고구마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데 고구마로 찾아서 먹었는데 뭐 나쁘진 않은데 생각보다는 좀 아쉽더라고요. 고구마 아이스크림은 빵또아 고구마가 제일 맛있습니다. 다시 이번에 깨달았어요. 로블록스요? 저 로블록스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마인크래프트 같은 건 해봤는데 로블록스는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로블록스가 진짜 요즘 사람들이 하는 게임이지 않지 않나? 제 사촌 동생이 하긴 하는데 <laughs> 저는 사실 저는 그렇게 유행을 잘 따라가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저 행궁동을 많이 안 가봤어요. 제 친구들은 그냥 동네에서 놀아가지고 그렇게 행궁동은 행궁동 살짝 뭔가 좀 데이트 코스 이런 이미지가 좀 강해가지고 이게 남자애들끼리는 잘 안 놀러 가긴 하는데 그래서 살면서 딱 두 번 가봤습니다. 두 번. 남자애들이랑 갔던 것 같은데 남자애들이랑 한번 가고 부모님이랑 한번 갔던 것 같은데 근데 왔는데 이제 아, 여기는 남자애들끼리 오는 곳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 딱 들었죠. 배달시키면 뭐 알려준다고요? 배달, 배달 그- 혹시 그건가? 그 막내기 있었어요. 인수인계 해주듯이, <laughs> 인수인계 해주듯이 살짝 그런 느낌으로.
일단 배달시키는 법을 알려줘야겠네요. 이제 아홉 시에 핸드폰을 안 들어도 된다는 게 좋은 경우이지 않나.
위계, 위계질서가 되게 확실하네요, 여기. 그게 맞긴 하죠, 근데. 이제요? 이제 뭐 할, 이제 밥 먹지 않을까요? 밥 먹으러 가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아마. 그건 잘 모르겠어요. 뭘 먹지, 어디서 먹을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이제 얘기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한번, 일단은, 그거는 차차 얘기해보고, 뭐 썰, 뭐, 보따리가 있다면 들고 오겠으나. 일단 밥 먹고 좀 이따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오세요, 여러분들. 좀 이따 오겠습니다. 또 나, 또 되죠.
가자.
<laughs> 맞, 맞나, 이거? <laughs> 나 현타 레전드네.
야, 야, 응원, 응원, 응원 버프 뭐 사람들 응원 봐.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냥.
매근매근하다 매근매근한 매근매근하다 매근매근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이거라 둘래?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아!
이렇게 저희 집 댄스 센터의 마무리로 여기까지 할게요.
아, 죽겠다, 그냥. 오늘 진짜 말이 안 되네. 아, 오늘 신고식 쉽지 않네, 오늘. 오늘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즌 디케이 댄스팀 많이, 아, 그 케이티 댄스팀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